오서준, 우리 어디 왔어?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
<laughs> 저기 보면은 송도가 보여. 뭐 하는 거야?
밀어줘.
밀어달라고? 어, 누나 안, 앉아봐.
밀어주라.
싫어? 그러면 아빠랑 이렇게 탈까?
응, 밀어줘.
우!
음,
우!
엄청 세게.
쭈! 그래, 서준이.
작은 아기 얘네.
어, 누나가 동생 밀어주는 거야?
서준 안녕. 안녕. 여보, 취사, 취.
저기가 송도야. 저기 높은 데 있잖아. 저기, 저기 높은 데 포스코 건물 그거 아니야?
기다리세요. 치즈.
아! <laughs> 여기서 춤출까? 노래 난다. 어, 예.
서준이 잘 봐야 돼. 여긴 좀 따뜻하네. 저 밑에 내려가면 돼 추울 것 같아. 그죠?
여기 진짜 외국 같다.
어, 애기, 애기, 치즈.
피비.
어, 서준이. 이? 서준아, 이? 우리 서준이 춤 좋아하잖아. 아, 이뻐.
올라, 서,
누나 따라갈 거예요? 이번에 어디 갈 거예요?
이, 이, 해봐. 이, 이, 어, 어디가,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빠랑 손잡고 갈래? 손, 손, 손. 아빠랑 손잡고 가자. 아, 손, 손, 손.
피비.
치즈. 왜? <laughs> 힘들어? 힘들어? 빠이빠이. 빠이빠이. 빨리 와. 손 잡아. 응, 가자. 엄마 어디 있어? 그니까 엄마 어디 있어? 어, 저기 찾아보자. 엄마 어디 있지?
우와. 엄마.
엄마. 여기 여기 여기. 아빠 아빠 아빠. 왜 여기 앉아? 힘들어?
응.
안 힘들어? 엄마 어디 있는지 보러 가자.
비비.
야, 여기 한국이야? 어? 여기 한국이 맞아?
응.
잡아왔어. 하도 도망다니는 거 잡아왔어. 야, 엄마가 이렇게 많이 준비했네.
여기에 내 엄마 여기에 엄마 엄마.
진짜 진짜 멋있네. 맛있겠다.
그다음에 여기 안에.
음. 맛있어요?
응.
냠냠.
응.
쪼리퐁도 밥이랑 같이 안주로 먹는 거야?
응. 응.
엄마가 진짜 많이 쌌다. 어, 냠냠. 음.
엄마.
알겠어, 바나나 줄게.
우리 점심 여기서 먹고 가자요.
그런데 엄마. 음, 네, 네.
서준아, 바나나.
토 다 하고 와가지고. <laughs> 그지?
밥도 먹었어, 태림이 벌써.
진짜?
하나 먹어.
아,
응? 앙 먹어봐.
아, 맛있다.
앙.
내가 먹어야겠다.
떡갈비랑 유부초밥이랑 달걀이랑 되게 많이 산, 싸왔네.
<laughs> 사왔다고?
해왔다고.
한 번에 먹었잖아. 대박. 우리 태림이는 한 번에 잘 먹지요.
음.
서준아, 서준아, 이거 먹자.
서준이 음료수 먹어.
아, 아, 아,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서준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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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거, 이거.
음.
음.
아니야.
네가 아까 엄마 한 것처럼 해봐. 옳지.
아,
태림이도 해봐, 서준이처럼.
엄마 이게 좀 있으면 병아리 알처럼 여기 병아리가 있죠.
맞아요.
좀 있으면 병아리가 여기 안에서 받아나가.
네.
까봐.
싫어. 병아리 알이 병아리 남겨서 이거 들고
부부 개구리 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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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재
파리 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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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재 뿌드르르르르 뿔뿔
물풀 따따따 소라.
소라.
야, 임마 다 버리냐. 줘.
<laughs> 메롱. 메롱. <laughs> 메롱, 메롱. <laughs> 메롱, 메롱, 메롱. 태미 안 추워?
먹고 싶어요? 네.
안 좋아.
음.
네.
네. 서준이 많이 먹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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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laughs> 쏟아지겠다.
그래, 앉아라. 네, 해야지.
네.
응. 먹어요. 고맙습니다.
그 옆에 놔두래.
No.
아니야?
엄마 들고 있어요?
응.
네.
네.
응.
태미 아가씨도 저 줄까요?
선생님 이거 줄까요?
꿀호떡 줄까요? <laughs> 표정 뭐야? 그 문 표정이야. 어?
예. 이거 재밌어.
괴물 표정?
음, 와, 완전 티비.
응?
것 같아요.
<laughs> 그 쓰레기 엄마 갖다 줘.
오.
엄마 갖다 줘, 엄마. 엄마 갖다 줘.
티비.
<laughs> 엄청 필살적으로 방어를 하고 있네. <laughs> 일어나.
음.
쟤 양말 안 신었어?
어,
태임아, 물 안 들어갔어?
티비.
저기 봐봐. 우와, 우와.
한번 태림아.
문 열고 나가는 거 아니야?
치즈. <laughs> 그 뭐야?
서준이도 올라가.
거기 가서
자기도 올라가.
손 잡아. 동생 손 잡아줘. 어, 괜찮아. 저기 여기서. 태림아 치즈 뭐야? 치즈.
티비.
준이도 누나 옆에 앉아.
그냥 털터덕 앉아. 거의 삐약이야, 병아리. 네잎클로버 찾았어?
아니,
없어? 안 보여?
못 찾았어.
네잎클로버가 있을 것 같은데.
서준아 여기 봐.
네잎클로버야.
아니, 이거 입이 세 개잖아. 여기 봐봐, 입이 세 개지. 봐봐, 입이 세 개지. 오서준!
그러고 보니까 네이
야! 야!
클리버.
<laughs> 여기 무슨 바다로 가는 문인가? 오, 오, 멋있다 여기는.
엄마, 네잎클로버는 어디 간 거야?
아빠 찾아볼게.
어, 왜, 왜, 왜. 자, 이거 네잎클로버, 네잎클로버.
그런데 왜 작은 거야? 왜 이렇게 작아?
봐봐, 몇 개인지 봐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맞아?
어.
네잎클로버 맞아?
어, 한 개.
야, 오서준, 너 왜 그러는 거야? 왜 말썽만 피우는 거야? 갖고 있으면 행운이 찾아온다니까. 잘 갖고 있어. 네.
네. 어, 이렇게 하면 진짜 귀엽겠다.
진짜 귀엽겠다. 봐봐, 입이 봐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오, 진짜 네잎클로버야.
네 개, 네 개.
엄마 네잎클로버야, 진짜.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